미술하면 너네 집에 돈 많겠다.
그러지 마세요.
맥북 사지 마세요.
너무 노골적으로 쳐다보는 거 아니야?
무한 공디
상상 씨디
막강 산디
액션 영디
해 방
이
파 전공마블. 안녕하세요. 저는 공간 디자인과 십육 학번에 재학 중인 풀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디자인과 십육 학번 몬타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디자인과 십육 학번 마티나입니다.
저는 영상디자인과 십육 학번 잉잉입니다.
우리가
와.
이화채널 킹왕짱 우삼이가 직접 제작한 전공 부루마블판! 포토샵을 하는 법을 몰라 그림판과 파워포인트로 제작하였다. 디자인 전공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완벽한 색깔 선택과 여백 설정, 귀여운 보노보노를 넣은 것이 매력 포인트!
와, 고퀄 오진다.
아, 귀여워. 귀여운 보노보노다.
보노보노 너무
부루마블.
아, 고통스럽지만 괜찮아요. 어.
이. 다른 과 중에 하고 싶은 과와 이유. 저는 영디과를 해볼 것 같아요. 들어본 적이 없어서요. <laughs> 삼. 야, 너 무인도인데?
어? 어? 무인도 벌써 무인도.
벌써?
친구의 크로키를 그려서 누군지 맞추면 통과.
아, 어떻게 그려야 돼?
어? 어?
야.
저기.
아니, 좀 더 포글포글하게. 아, 왜 이렇게 되지, 점점.
어, 누군가요?
어, 글쎄요. 몬타나 머리 떡 떴을 때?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오늘 아침 머리 안 감았을 때. 안경도 안 쓰고 무슨 안경. 어, 지금 몇 시지?
<laughs> 머리 이렇게 떴을 때?
짜장을 그려놓으면 어떡해요? 뾰로롱.
이, 이, 이.
다른 과 중에 하고 싶은 과와 이유. 영디과를 하고 싶은데 영디가 산업 디자인 배울 때 영상 같은 거 제작하는데 꽤나 쓸모가 많기도 하고 분야도 넓기도 하고.
일.
와. 뭐야? 코야?
아니.
아, 어떻게 안경부터 그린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근데 너무 노골적으로 쳐다보는 거 아니야? <laughs>
망함이 느껴져요, 지금.
너도 한텀 쉬어라.
부루마블판 디자인 지적 두 개만 하기. <laughs> 음 같은 보노보노. No. 그리고 화질. 혹시 화질 구지라는 새 아시나요?
우리과 대표 진로 세 개 말할게요. 아, 실내 디자이너, 그다음에 가구 디자이너, 그리고 조경 디자이너.
오. 사. 야작한 횟수 대기 제일 많은 사람 주사위 한 번 더.
삼 년이 천구십오 일이면 그중 절반은 했겠죠. <laughs> 오백 일.
오백.
난 그 정도는 아니고 한 삼백 일?
백오십 일 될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불불씨보다는 적게 한 것 같은데.
잉잉 씨랑 같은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사백구십구 일 할게요.
기억이
<laughs>
와!
삼, 일, 이, 삼. 캡처하신 것 같은데 피디에프로 따서 했으면 좀 더 이거 없이 깔끔하게 보이지 않았을까.
가운데 있는 번호번호가 옆으로 치우쳐져서 칸이 대칭이 아닌.
아, 우리과 영업을 삼십 초 동안이나.
삼십 초 동안 우리과 영어.
시작!
네, 요즘 유튜브와 같은 우리도 유튜브를 찍고 있잖아요. 이런 영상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영상 디자인이기 때문에 영상과 관련된 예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신 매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오세요. 좋아요. <laughs> 팀플도 많이 하는데 영업 실패.
영업해줘, 영업해줘.
가자, 가자.
자, 시작!
어, 공디과의 장점은 말 그대로 공간에 대한 것들을 가장 많이 디자인해볼 수 있고 배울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상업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뭐 광장, 좀 더, 더 넓은 공간까지 디자인해볼 수 있는 게 아무래도 공간, 네, <laughs> 장점이에요.
그만!
어, 나도 영업해야 돼.
아.
시작!
어, 일단 시각 디자인은 음, 어, 되게 범위가 넓고요. 어, 시각 디자인은 솔직히 그냥 디자인 하면은 일반적으로 미술하고 디자인을 하고 싶다 막연히 생각했으면 시각 디자인 오시는 게 제일 그냥 막연한 생각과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해볼 수도 있고, 물론 뭐 다들 그렇지만 아!
그만!
삼 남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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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가장 싫어하는 편견. 재밌겠다.
미술하면 너네 집에 돈 많겠다 하는데 돈 없어요. <laughs> 초상화 좀 그려줘 이런 거.
아, 짜증나.
인물 못 그려요.
이대 디자인은 여성적인 디자인밖에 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일단 남성적인 <laughs> 디자인, 여성적인 디자인 이런 건 없고 그냥 자기만의 디자인이면 되거든요. 특히 여대에 대해서 그런 되게 안 좋은 편견을 많이 갖고 계신다면은 오히려 이쪽에 오셔서 들었을 때 그게 진짜 편견이었고 그분들이 경험해보지 않았는데 잘못 생각하셨던 거구나라고 오히려 깨닫는 점이 많아질 거예요.
저희는 다양한 디자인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뭐지? 이대는 하는 것만 한다 이런 편견도 굉장히 싫고요. 또 뭐지? 졸업하고 나서 돈 많은 남자한테 시집을 가서 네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라 이런 편견을 가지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막 그러지 마세요. 저희 학교가 첫 허가된 미술학교, 아니 뭐지?
음.
미술대학이에요.
음.
종합대학 중에.
맞아요.
아, 최악의 수업.
그 이유.
그 수업 진짜 별로였어요. 근데 덕분에 너무 별로라서 없어졌어요. 큰 라운지가 있어서 거대하기 좋아요.
거기가 가장 시원하죠.
맞아요.
유월 달에도 너무 추워서 잠바 입고 야작해야 돼요. 너무 추워요.
맞아, 맞아.
시원해요.
야작하는 사람들 많아서 안 외로워요.
맞아요.
수업에서 하하. 최악의 수업과 그 이유. 최악이랄 게 별로 없었는데?
진짜 대박이다.
하나 있잖아. 교수님 하트.
와, 일 등.
우와.
일 등.
일 등.
일 등에게
만약에 공디과에 오고 싶으시면은 주로 라이노나 맥스라고 해서 윈도우를 기반으로 한 프로그램을 이용, 많이 이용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맥북 사지 마세요. 그다음에 학교에서 맥북을 빌려주기도 하고 맥북 실이 따로 있어서 그런 걸 좀 더 경험해 보면서 노트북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저는 제일 추천한 수업 디지털 스토리텔링 추천드리는데요. <laughs> 제가 원래는 영상 디자인과에 올 생각이 없었는데 저희 과가 통합이라 영상 수업이라서 한번 들었다가 너무너무 좋아서 영상 디자인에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양한 영상을 배우는데 스탑모션도 배우고 rotoscoping, 그냥 라이브 액션도 배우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자기가 원하는 그런 영상도 만들 수 있는 시간을 가집니다.
뭐 몇 학번 될 수 있을지 모르는 그런 새내기 분들이 꼭 이대 디자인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저도 고등학교 때 막연하게 이대 디자인에 대한 편견은 있었어요. 이대 디자인에 와서 그러한 편견이 없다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되었어요. 오히려 편협적이지 않고 다양한 주제로 어, 졸전을 사람들 하는 걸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 이제 곧 들어올 새내기들은 어, 디자인 학부, 그러니까 좀 더 통합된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진짜 원하고 좋아하는 디자인이 뭔지 찾아서 자신만의 트랙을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시면 산디과 수업도 많이 들어와 주세요. 생각보다 재밌어요.
공디과도 많이 들으세요.
교수님들도 되게 좋으시고 또 교수님들이 데려오시는 강사님들도 진짜 필드에서 뛰고 계시는 되게 능력 좋으신 분들이 많고요. 능력도 좋은데 가르치시는 것도 진짜 잘 가르치셔요. 커리큘럼도 잘 돼 있고 피드백도 진짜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 그게 진짜 큰 메리트이고.
저희 과는 역사가 깊은 만큼 교수님들이 기업이나 산학협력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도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일칠일팔 학번부터 이제 디자인학부 체제로 좀 더 가면서 이제 학생들끼리 다양하게 탐구할 수 있는 소모임 같은 거를 저희 학교에서 많이 장려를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동기들끼리 배우면서 더 많이 늘 수 있으니까 실력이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와.